자, 이제 첫 홀에 말이죠. 506야드 짧은 파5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편안하게 치시고요. 제가 이제 좀 이렇게 볼게요.
제가 약간 또 페이드가 걸리니까. 자, 그러면
자, 지금 저 강아지도 저 김일중 씨 샷 본다고 지금 왔습니다.
관전 중이에요.
예, 제가 백스윙부터 또 싹 바꿔가지고 어차피 이거 대결도 아니고 그죠?
예, 그럼요.
오늘 프로님께 처방전을 받기 위해 온 날이니까 편하게 쳐야 됩니다. 잘 치려고 하면 안 돼. 나의 잘못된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제 골프를 한마디로 좀 표현해드리자면 좋은 신체 조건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늘 아쉬운 <laughs> 신체 조건은 더스틴 존슨이나 예, 스코어는 그냥 주말 골퍼인 아마추어입니다.
Good
그렇지!
와,
Good shot!
shot!
카트대로 그대로 간대 저거.
우와.
너무 똑바로 갔는데요?
우와.
저기 저거, 이야, 보세요, 보세요.
어우!
샷 좋은데?
그 거리도 엄청 늘었는데요, 골프?
스승님, 그간 제가 많이 노력했습니다.
<laughs> 와,
우와.
예.
와, 많이 달라졌어요.
우와.
예?
우와.
아, 뿌듯하다.
예, 예, 진짜 많이
<laughs>
어머야.
달라졌어요.
첫철 이렇게 치고 나니까.
막내 골린이 출동해 보겠습니다.
야, 괌에 와서 그죠? 골프도 쳐보고.
네,
좋다.
예, 그 첫 티샷입니다.
네,
궤도 좋다.
배효성 라이프 베스트 87타.
네.
<laughs> 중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난 3년 차에 뭐 했나
예,
<laughs>
싶어요.
SBS 골프 채널에 처음으로 공개하는 첫 티샷.
처음입니다.
긴장하지 말고 치세요.
아, 제 골프는 그 변화무쌍한 날씨 같아요. <laughs> 제가 또 기상캐스터를 오래 하기도 해서 날씨를 굉장히 좀 좋아하고 애착이 있는데 정말 골프가 날씨 같더라고요. 막 소나기도 내렸다가 또 그 와중에 무지개를 만나기도 하고 또 너무나 선선하고 하루 종일 즐거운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너무 안개 낀 듯 어둠 속에 있는 날도 있는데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 돼.
예,
이렇게 나와줘야 그래도. 예.
괜찮아, 괜찮아.
뭐 몸풀기니까요. 네.
예, 예.
천천히 가겠습니다.
또 치시죠.
네.
예.
아.
예. 일주일에 주 3회 라운딩을 즐기고 계신.
아, 그 얘기하지 마.
아,
<laughs>
주 3회 하세요, 라운딩을?
골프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사실은 필드에서 저를 만나는 기회가 더 많다라는 친구들도 있는데, 골프라는 게 항상 상승 곡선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언어를 배워도 하다못해 수학을 풀어도 하다 보면 느는데 <laughs> 골프는 하다 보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골프를 통해서 인생을 배우고 있는 보기 플레이어입니다. 네. <laughs>
와, good shot!
와,
와, good shot!
와, 이야,
야! 역시 김경화.
이야,
역시 잔디밥이
아,
good shot.
괜히 잔디밥이 아니야.
아니, 저 여성 아나운서 분 중에 제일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
거리도 지금
와,
아니, 아니, 아니.
짱짱했는데.
진짜.
가보면 또, 네.
아니에요.
아니요, 진짜 잘 치시네요.
가보면.
페이드가 쫙 예쁘게 걸렸어.
예.
맞아요.
바람 때문에 좀 정은아 씨가 좀 잘 치셨거든요.
네, 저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예, 근데 오, 진짜 잘 치시네. 일단 한번
오,
네.
가보시죠. 예, 예.
네네. 이제 우드 잡으셔야지 뭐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아, 제가 원래 특징이 치기 전에 누가 말을 하면 잘 못 치는 좀 특성이 있어요.
아이고.
아까 굉장히 중계를 해주시는 바람에 <laughs>
아유, 죄송해요. 아, 내가 내기도 아닌데 내가. 아, 미안해요. 이제 말 안 할게.
우드는 늘 힘 빼고 쳐야 된다고 들었는데 힘을 못 빼가지고.
저희한테 말 시키지 마요.
네. <laughs>
<laughs>
Good
와,
오, good shot.
shot.
나이스 샷.
잘 치는 샷이야.
오,
예.
이제 한시름 좀 내려놨습니다.
아, good shot.
<laughs> Good
오,
Good shot.
shot!
Good shot. 아니, 이렇게 본 방향대로 잘 치시네?
우와. 아니, <laughs> 힘들었어요. 저 이렇게 점프하는 거 싫은데 힘만 들어가면.
아, 걔 점프하는 거는요, 이렇게 점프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힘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은 내려앉고요. 좀 앉는 분은 일어나야 힘을 써요. 근데 꼭 점프한다고 나쁜 건 아닙니다. 예, 그게 나쁜 거 아닙니다, 절대.
아, 네. 네네.
아니, 이렇게 잘 쳐놓고 뭘 그러세요.
예.
지금 만족 못 하세요.
렉시 탐슨은 완전 점프해서 쳐.
그러면 렉스 톰슨은 이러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힘, 사람마다 이렇게 몸이 구조가 다 다른데 나는 힘을 쓰기 위해서 점프를 한다.
아유, 걱정하지 마.
예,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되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똑바로 뺐다 그냥 퉁, 퉁. 채를 떨궈야 된다. 자, 프로님 말씀대로 허리, 허리, 허리.
역시 아나운서들은 입으로 골프를 치는. <laughs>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그럼. 우드가 진짜 저의 약점이긴 해요.
치라니까 그냥.
알겠습니다. 자, 힘 빼고 퉁 치자. 자, 봐봐요.
나이스.
<laughs> 봐봐요.
Not bad, not bad.
우드가 항상 드라이버 잘 쳐놓고 우드로 롱을 잡으면 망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럼 util 잡아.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욕심이, 아, 매번 그래요.
자, 밀중 씨가 스윙이 좋아지긴 했는데 백스윙 올라가는 템포가 two time이 나와요. 한 번에 one이 아니고 one, two 이렇게 되니까 이제 채를 못 떨어뜨리는데 그 나중에 그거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드는 또, 아, 우드가 항상 이렇게 속을 썩여요.
예.
왜 부드럽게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우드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항상 사람들은 공을 칠 때 거리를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아이언 5번 쳐서 뭐 140 가나 뭐 7번 쳐서 140 가나 꼭 7번을 쳐서 140가에 잘 친 걸로 생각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5번을 쳐서 140 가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공을 쳐야 되는데, 예.
아, 아니요, 그래도 진짜 뭐 이렇게 못 치는 걸 보여드려서, 예, 아, 배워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멀리 갔어.
예.
가면 돼, 가면 돼.
아유.
응.
아이언은 또 뚝 떨구면 가니까.
프로님, 오늘 중계 들으시면서 <laughs> 라운드 하시는 느낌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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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나운서분 모시면 이 골프 중계하면서 골프 치거든요.
네.
이 또 러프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자,
Good shot.
Good shot.
아, 약간 스쳤는데, 자, 그렇죠, 런으로.
겠다.
아직 많이 짧았어?
예,
<laughs>
아우,
짧았어요.
조금 짧았어.
짧습니다.
예.
응. 괜찮아.
우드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그죠?
네.
그럼요.
응.
<laughs>
예, 우드보단 낫어.
예, 예.
응. 어머나!
통과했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야, 저 좁은 문을 통과했어.
<laughs>
야,
오늘 솔직한 샷을 보여드리려고요.
아, <laughs>
<laughs>
Good shot.
저 사이로 진짜.
오, 넓은 사이도 아니야. 저 좁은
저 좁은 사이.
지금
나무 사이를.
진짜.
오!
와!
뭐야?
오야!
오! 오!
Nice! <laughs>
<laughs> Nice! 야!
Nice on! Nice on!
와, 웬일이니? 어우, good shot.
아, 웬일이라뇨.
웬일이야, 진짜?
<laughs> 이제 몸 좀 풀리고 있습니다.
어?
<laughs>
요거 붙여야 되는데, 요거 붙여서 파야 되는데. 이제 아마추어들이 그런 생각 많이 하시죠. 붙여서 파야 되겠다.
<laughs>
그럼 이제 또 망가질 수는 있는데. 자, 깠죠?
크다.
아, 크다, 크다.
응.
아까, 아!
어우, 오버됐어, 오버됐어.
아우, 너무 컸다.
제가 왜냐면은 괌까지 와가지고 디본 낼까봐 제가 채를 못 떨궜어요.
예. 예. 아, 디본 내셔도 돼요.
<laughs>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큽니다, 일중 씨가.
그러니까, 어? 아, 내가 또
<laughs>
예.
그래갖고 공만 쳤네.
예.
아이,
장비는 좋은 거 써요, 일중 씨가.
네.
다 있어. 프로야, 프로.
안 구르네요.
예.
<laughs> 왜
아.
<laughs> 아니, 안 굴러요.
화내?
<laughs>
어디다 화내시는 거야?
아, 씨. 아니, 안 굴러. 아니, 오케이.
약하다.
아.
진짜 안 구른다, 근데.
자, 우리보다는 근처에 붙여야 돼. 우리가 둘이 이렇게
그래, 우리보다 못하면 진짜
알겠습니다.
짧았으니까.
안 돼.
또 뭐 부담 주는 것 봐.
아, 격려, 격려.
그럼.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좋다.
그렇지.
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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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오!
이야, 이야, 잘 쳤어요. 예, nice.
너무 잘했어.
오케이 해주시나요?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야.
와.
어이, 이러.
퍼신, 퍼신.
이봐, 우리가 앞에서 다 짧은 거 보여드려가지고 그래.
맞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유.
어머, 어머.
아유.
Nice.
왜 이렇게 다들 잘하지?
아유.
예, 약해요.
조금 약했어.
제가 퍼터가 제일 자신이 없고 이렇게 방어처럼 쳐요.
예. 예. 자, 지금 말이죠. 어차피 우리가 두 홀 돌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스윙은 제가 봐야 되면 그린은 이제 잘 모르니까 좀 가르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여기는 풀이 우리나라 잔디하고는 틀려요.
더 까슬까슬해요.
굉장히 빳빳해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공을 이런 그린에서 퍼트를 할 때 공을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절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공을 여기서는 그냥 탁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그래야 공이 가지. 탁탁 쳐줘야지 이렇게 밀면 안 돼요.
그러네요. 밀면 안 되네.
예,
밀지 마. 밀지 마.
예, 이 퍼트를 이렇게 미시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당구에서 이제 투터치라고 친구들 사이에서 좀 많이 안 좋아하는.
예. <laughs> 자, 두 번째 홀로 가보시죠. 예, 예.
네.
이제 그린까지 알았으니까 이제 퍼트하는 거 한번 볼게요.
이제 몸이 좀 풀린 것 같아요.
네.